레위기 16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삼고 숫양을 번제물로 삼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삼기 위하여 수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삼기 위하여 숫양 한 마리를 가져갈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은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연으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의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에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 제물의 기름을 제단에서 불사를 것이요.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염소의 피를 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사를 것이요. 불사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그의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영원히 지킬 규례라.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제단을 속죄하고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에 관한 말씀으로 레위기 신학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자비하심, 이스라엘의 용서의 필요성, 그리고 정결과 속죄에 대한 강조가 레위기 16장에 나타납니다. 이 모든 내용은 대속죄일에 거행되는 의식에서 발견됩니다. 특히 앞부분의 레위기의 말씀이 하나님과 교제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개인적인 방법을 제시한다면 16장의 말씀은 공동체 전체의 관점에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어떻게 지속할 수 있는지에 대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속죄일이란 1년에 한 번씩 온 이스라엘의 죄를 속죄하는 날로, 이날에는 대제사장이 직접 제물의 피를 가지고 언약궤가 있는 지성소로 들어가 속죄의 피를 뿌립니다. 대속죄일은 마치 대청소와 같은 것으로 매일 청소를 하더라도 침대 밑이나 창문 틀 같은 곳에 쌓인 먼지와 오염된 것들을 청소하기 위해 그 날을 잡는 것처럼 매일 번제를 드리고 죄를 깨달을 때마다 속죄제를 드리지만 미처 깨닫지 못한 죄와 누적된 죄의 결과들을 속죄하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가는 대속죄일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대속죄일은 1년 중 가장 거룩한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1년에 한 번 있는 거국적인 행사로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스라엘 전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 속죄제를 드림으로 죄로 인해 분리되었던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화해시켰던 절기입니다. 그러나 한 개인의 속죄제나 속건제가 아닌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위한 대속죄일의 규례입니다. 이 규례는 하나님의 엄숙한 경고로 시작됩니다. 대속죄일에 대한 규례는 나답과 아비후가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물을 가지고 여호와께 나아갔다가 죽임당한 이후에 주어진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에게 아무 때나 지성소로 들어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방법대로 나아가야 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편리나 필요에 따라 그 마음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예배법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믿음의 필요성을 속죄일의 의식보다 더 분명하게 모사하고 있는 그림은 없습니다. 11장에서 15장에서 이미 우리가 보았듯 모든 사람은 예외 없이 부정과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만드셨던 사람, 아니 더 나아가 피조세계 전체가 타락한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음식과 질병, 성, 아무에게도 보일 수 없는 가장 은밀한 부분까지 인간의 모든 부분에 부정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부정을 가지고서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과 성소까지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죄의 치명적인 결과이며 죄는 결코 하나님과 우리를 만날 수 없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정을 면하기 위해서 제사는 필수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인간의 모든 부정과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하나님께 사죄하며 부정을 제거하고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사실 그럴 실력도 능력도 우리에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부정의 상태로 하나님의 성소와 회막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진 안에 머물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부를 뿐입니다. 속죄일에 행하는 의식의 중요한 목적은 부정한 예배자들이 부지중에 오염시킨 성소의 모든 부정을 정결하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의 임재가 지속적으로 이스라엘 성소에 머물 수 있도록 죽음을 무릅쓰고 지성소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바로 이날 대제사장은 자신의 죄부터 회개하며 온 백성의 회개를 인도하여 전 공동체를 죄의 사슬로부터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그저 한 번의 행사로 마치는 절기가 아닙니다. 하나님과 백성과 자연의 총체적인 공동체가 재차 건강한 공동체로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대속죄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한 대제사장은 그 죄를 속하기 위해 장차 십자가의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대속죄일의 대제사장의 사역을 예수님의 대제사장 사역과 비교하며 예수님께서 아론보다 훨씬 우월한 대제사장이심을 강조합니다. 아론은 먼저 자기의 죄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린 후에 백성들의 속죄를 위한 제사를 드릴 수 있었지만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자신을 위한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으셨습니다. 아론은 숫송아지와 숫염소의 피로 백성들의 죄를 깨끗게 하기 위해 나아갔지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피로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모든 죄를 완전하게 씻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대속죄일 의식은 매년 반복되어야만 했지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영원하고 완전한 제사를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그 날을 반복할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속죄는 영원하고 완전한 속죄였고 이 속죄로 인해 이제 우리도 대제사장과 같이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와 은혜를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죄에 대하여 민감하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조차도 죄사함과 회개, 그리고 정결에 대한 깊은 이해와 처절한 자기인식이 없습니다.
그저 우리의 욕심과 만족을 위해 살 뿐입니다. 철저히 모든 죄를 제거하기 원하신 하나님의 간절하신 그 마음을 우리는 애써 외면하며 우리의 욕심에 집중하는 삶을 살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함을 요구하시는 것은 그런 우리와 만나시고 함께 하시기 위한 까닭입니다. 그 주님의 함께 하심이 없다면 우리가 붙잡는 모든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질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는 완전히 충분하다. 그리스도의 피가 감당하지 못할 사람은 없다. 그리스도의 피가 씻지 못할 죄도 없다. 그리스도의 피는 아무리 많은 죄도 깨끗하게 할 수 있으며 아무리 많은 죄책도 없앨 수 있다. 오늘 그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대속죄일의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거룩을 이루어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주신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만나실 수 있도록 성령의 깨달으심을 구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